여러분, 이게 일단은 중국에 제가 신식민주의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중국이 이상한 짓을 해요. 모리셔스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 모리셔스? 모리셔스는 어디 있는 거냐면요, 여러분, 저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마다가스카르 들어보셨나요? 마다가스카르 옆에 있는 게 이제 모리셔스거든요. 모리셔스 제가 한번 검색해 볼게요. 모리셔스 하면은 마다가스카르 옆에 있는 요 섬입니다. 섬 여러 개의 섬이 뭉쳐서 이제 그 제도, 섬 여러 개가 뭉쳐서 나라가 된 이제 모리셔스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렇게 보면 모리셔스 아프리카의 마다가스카르 오른쪽에서 여기 있는 섬들, 여기 모리셔스, 레위니옹 이렇게 쭉 있는 게 이제 모리셔스, 여기 보면 빨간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 이것도 다 모리셔스 섬들입니다. 자, 이 모리셔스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그 모리셔스의 치안 시스템이 입찰이 돼요. 그러니까 모리셔스는 인구가 124만, GDP는 115억 달러 정도, 1인당 GDP는 10,000불 살짝 아래인 그런 섬인데요. 종교는 힌두교, 이슬람교, 기독교가 공존하는 나라입니다. 그 모리셔스가 치안 시스템을 구축을 했는데, 그 치안 시스템 구축 그 프로젝트 이름이 모리셔스 Safe City Project, 안전도시 프로젝트 이렇게 얘기하면 될까요? 모리셔스 Safe City Project, 이걸 입찰을 했는데요. 입찰을 했는데 중국이 수주를 합니다. 중국을 수주를 하는데 여러분, 도시 안전 뭐 했겠어요, 여러분? 네, CCTV 설치하는 거예요. 감시 카메라 4,000대를 설치하는 사업이었습니다. 그래서 화웨이 장비들 쭉 들어가고요. 모리셔스 텔레콤, 모리셔스 <laughs> 경찰이란다. 모리셔스 경찰 이렇게 해서 화웨이랑 계약해서 4,000대의 감시 카메라가 네트워크로 연결된 시스템 이런 거예요. 야, 안면인식 이런 기능도 있다고 해요. 4,000대를 이렇게 까는 건데 이거를 돈이 얼마가 들었냐? 5억 달러가 들었다고 합니다. 5억 달러가 드는데 문제는 말이에요, 여러분. 모리셔스에서 4,000대를 까는데 모리셔스가 돈이 없었어. <laughs> 돈이 없었으면 여러분 어디서 났을까? 이거 설치하는 돈이. 네, 중국 수출입은행이 대출해 줍니다. 여기서 일단 갸우뚱. 모리셔스의 중국 수출입은행이 5억 달러를 대출해주고 모리셔스는 5억 달러를 받아서 중국 CCTV 4,000대를 까는 거예요. 모리셔스 곳곳에. <laughs> 그리고 5억 달러 빚지고요, 중국한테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질문이죠. 이 모리셔스에 설치된 4,000대의 감시 카메라를 모리셔스 경찰만 볼까요? 아니면 중국 정보당국 공안도 볼까요? 그걸 누가 알겠습니까, 여러분? <laughs> 대출 담보 이제 뭐를 했는지 그것도 다 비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된 다음에 미국이 이제 화웨이 5G backbone만 쓰지 말라고 난리 쳤었잖아요. 응? 그러면 이제 중국이 그 데이터로 다 인터셉트 한다고. 자, 아무튼 간에 모리셔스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이게 또 골 때리는 게 공공조달이죠. 공공조달은 여러분 항상 경쟁 입찰을 해야 되는데 경쟁 입찰을 안 했대요. 저 나라도 모리셔스에서도 공공사업은 경쟁 입찰을 해야 되는데 이 사업 그런 거 없었다고 합니다. 짬짬이로 그냥 <laughs> 짬짬이로 이렇게 수의계약 해가지고 모리셔스에 4,000대가 이렇게 깔리는 거, 중국한테 빚져서 까는 거를 후다닥 이렇게 이 과정에서 와이루를 먹었을까요? 안 먹었을까요? 모리셔스 정치인들이 알 수가 없죠. <laughs> 저 나라에서 뭔 일이 벌어졌는지를 알 수가 없는데 공공조달인데 경쟁 입찰을 하지도 않고 이 사업에서 그런 거 없이 밀실에서 결정돼서 4,000대를 깔았다, CCTV를. 그래서 미국 Foreign Affairs에서 야, 중국이 이러고 있다 이런 거를 보도를 했어요. 이게 모리셔스에서 끝나는 얘기냐? 아닙니다, 여러분. 모리셔스에서 끝나는 얘기가 아니라 또 어디가 그러냐. 여기서 모리셔스에서 슉 지도에서 뾰 갑시다, 여러분. 유럽으로 가서 세르비아입니다, 여러분. 베오그라드 이렇게 되고 세르비아 여기 있죠. 세르비아에서는 모리셔스에선 4,000대 했는데 세르비아에선 8,100대. 세르비아에선 8,100대의 종합감시 시스템 중국제로 까는 거예요. 물론 화웨이입니다. 화웨이 제품으로 8,100대의 감시 카메라 쫙 깔리는 거죠. 이게 무슨 공개 입찰, 토론회 그런 거 없었고요. 그냥 휙 깔려버렸다. 디지털 감시 통제 시스템에다가 안면 인식 기능까지 있는 이런 시스템이 세르비아하고 모리셔스에 쭉 깔려버렸다. 화웨이의 기술과 중국 자본으로 세계 곳곳에 이런 게 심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그래서 중국이 파나마 운하 주변 국가들에게도 이렇게 작업을 쳤었다고 해요. 에콰도르 정부에다가도 작업을 쳐서 에콰도르 정부에 중국은행이 대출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제2 파나마 운하를 중국 자본으로 저쪽에다가 건설하려고 하는 그런 짓을 중국이 했었다고 합니다. 2016년에 그런 일이 벌어졌었고, 미국하고 캐나다하고 <laughs> 일대가 미국이 발칵 뒤집어져가지고 뭐야 우리 앞마당인 에콰도르까지 와서 중국이 작업을 친다고? 네, 그렇게 발칵 뒤집어지고 난리가 났다. 그리고 케냐의 철도 프로젝트, 케냐에도 지금 철도를 깔고 있는데 그것도 중국이 대출해주고 중국 기업이 진출하는 이 패턴으로 케냐의 철도 사업이 추진되고 있다. 자, 이게 이제 외국 얘기들이고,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우리나라 CCTV 시장 어떻게 되나 좀 봤어요. 봤는데, 예, 그 우리나라 얘기하기 전에 작년 11월에 영국은 정부 시설에서 중국 CCTV를 퇴출해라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 상태를 보니까 중국의 CCTV 1위 업체 땡땡비전, 제가 땡땡비전이라고 할게요. 우리나라에서 영업 열심히 잘하고 있고요. 세계 시장 점유율 1위에다가 우리나라에서도 꽤나 점유율이 높아져만 가고 있고 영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 땡땡비전, 우리나라에서 점유율 높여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땡땡비전 같은 경우에 미국 상무부가 미국 상무부 산업안보국 수출통제 명단에 등록되어 있는 그 업체, 우리나라 CCTV 업계에서 열심히 영업 중이고 지자체 가서 자기네들 장비 설명회도 하고 있고요. 그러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뭐 대규모 프로젝트, 고속도로 같은 거 설치하면서 이제 CCTV 달고 뭐 관공서 같은 거 새로 짓고 뭐 이러면서 CCTV 하고 이럴 때, 자, 중국산을 쓰는지 안 쓰는지 앞으로 좀 지켜볼까 합니다. <laughs> 남의 나라 얘기하다 갑자기 우리나라 얘기하니까 훅 돌아와서 좀 죄송한데요. 우리나라도 완전히 자유로운 것 같지는 않다. 땡땡 비전이 이렇게 돼 있고, 거기서 만약에 LG의 통신망을 쓰게 되면은 화웨이 백본망 and 중국 CCTV가 완성되는 그런 게 대한민국에서는 영업이 가능하다라는 게, 아이고야. <laughs> 일단 요 얘기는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